마술사예요? 아니.
Get ready.
네, 안녕하세요, 도광록입니다. 오늘은 어떤 몰카를 할 거냐면 모르는 사람한테 이 커피를 잠깐 맡길 거예요. 근데 갑자기 이 커피가 이렇게 투명하게 변합니다. 이때 그 사람들 반응이 어떨지 엄청 궁금한데요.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. 가시죠.
아이씨. 아, 죄송합니다. 저 죄송한데 이거 커피 이것 좀 들고 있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아우. 아니, 뭐 하신 거예요? 아니, 아까 커피였는데 갑자기 맹물을 만들어. 아니, 뭐 이상한 거 했어요? 아니, 왜 이런 거지, 이거? 이거 어떻게 투명하게 했어요? 마술사예요? 아니, 갑자기 커피를 갑자기 투명하게 만드셨네, 이거. 투명인간이에요? 아, 일단 알겠습니다. 이 추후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일단 알겠습니다. 아, 나 이거 미치겠네. 얘들아, 미안한데, 이거, 형 지금 이거 신발끈 좀 묶게. 이거 좀 들고 있어주면 안 돼? 고맙다. 아유. 아유. 뭐야, 이거? 뭐야? 아니, 이게 왜 그런 거지? 침 뱉었어? 왜 갑자기 투명한 물이 왜 나온 건데, 이거? 진짜 나 용돈으로 겨우 사 먹은 건데, 이거를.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아, 눈물이 날라 그러네, 지금. 재밌게 놀아.
네. 안녕히 계세요.
아, 이거.
아우, 씨. 아, 저, 죄송한데, 이거 커피 한 번만 들어주시면 안 돼요? 비싼 음료수거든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자. 아우, 씨. 네, 감사합니다. 제 거예요?
잠깐. 네. 저 가만히 지금 핸드폰.
아니, 아까 음료수였는데 이거 왜 갑자기 물이 된 거예요?
저 모르는.
어디 간 거야?
저도 모르는.
아, 아니. 사실 저희 보면 몰래카메라 찍고 있었거든요. 제 유튜브 이거 몰카 채널인데 혹시 이거 영상 이거 좀 써도 될까요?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얘들아, 이거 사실 저 보면은 봐봐, 몰래카메라거든. 유튜브 알지? 형 채널 이름 가르쳐 줄 테니까 구독하고, 어? 좋아요 무조건 누르고, 채윤이 확실하게 기억한다. 눌러야 된다. 하고 형이 그래도 몰카 너희 속였잖아. 미안하니까 아이스크림 사갈게. 오케이? 어때?
감사합니다.
아이스크림 사줄 테니까 너희 이거 영상 혹시 형 유튜브에 좀 올려도 되니? 올려도 돼? 약속. 오케이. 팔 빨리 낫고, 오케이? 일단 아이스크림 먹고 가자. 다 챙겨, 지우. 오케이, 오케이.